그리고 이런 분들은 하반기 운을 봤을 때는 아주 좋으니까 뭐 가게를 한번 해보고 망설이지 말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사업도 뭐 잘 그 선택을 해갖고 도움을 하고 싶다 하고 싶은 그 선택, 그 사람 나이를 알아가지고 정말 한번 해봤으면 힘이 나고 아마 용기 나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닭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질문 드려보려고 가져와 봤어요.
네네.
닭띠분들 본격적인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보실 때 이분들 상반기까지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 많았을까요?
네. 그래도 상반기까지는 괜찮은 분도 많이 계셨을 거예요.
네네.
괜찮겠죠. 그래도, 우리가 봤을 때, 이거 뭐 내가 항상 강조하는 이유가 나이별로만 가르쳐 주지 생일이 다르니까 조금 다른 점은 참고를 해주세요.
네네네.
제가 항상, 근데 다 굳이 나는 이러는데 또 똑같이 안 노노 이런 분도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네.
나이가 있고 생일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항상 근데 닭띠들은 기준을 해서 아, 닭띠들 올해 운이 좋구나 안 좋구나 그것만 참고로 좀 해주시면 참 좋겠어요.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럼 닭띠분들 이제 본격적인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예.
좀 어떤 운기 많이 들어와 있을 걸로 보이시나요, 선생님?
우리 좋은 운이 많이 들어와 있죠. 32세 같은 분, 이런 분들은 정말 올해는 갑진년에 뭐 하반기에 결혼을 좀 많이 할란갑다.
네네. 아, 네네네.
<laughs> 요즘은 아니면 요즘은 또 자식도 하나만 낳고 안 낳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죠?
네네네.
근데 우리 자궁에서 막 그냥 우리가 보면 남자 여자의 태아 수자령도 많이 애들이 나오고 이러니까 결혼해서 탄생이 좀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아이 좋죠.
경사날 일이 있겠네요.
그래서 그런 것도 들어오고 뭐 부모의 재산을 가지고 펀드 같은 거 던져난 사람들, 그냥 좁게 종잣돈을 던져난 사람들 등등 이런 사람들이 올해 하반기 우리 갑진년 하반기부터는 아주 좋더라.
네네네.
32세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결혼도 운도 들었고 쉽게 말하면 뭐 펀드 던져갖고 그런 운도 들었고 그 시기를 잘 타야 돼.
네네네.
그 대신 뭐 펀드 던져갖고 공익도 그러니까 무조건 던지지 마.
<laughs>
던져가지고 내가 딱 달이 언제 그 날짜는 뭐 아무리 무당이라도 몰라. 달은 내가 가르쳐 줄 수가 있어. 자, 올해 샀으면 내년에 우리가 5월달, 6월달 되면은 돈을 좀 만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문서도 있단 말입니다. 아주 좋겠죠.
네네. 네네네.
그래서 올해는 정말 너무 좋아도 걱정이 되고 우리가 하반기를 딱 들어가서부터 더 좋은 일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내년에 2005년이잖아.
네네네.
그때부터는 너무너무 또 운이 더 좋아. 안 좋은 사람들도 힘이 빠지가 있지 마라 이 말이지. 하반기부터 대운이 들었으니까. 그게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좋은 사람들은 그대로 레디 고고, 안 좋았던 사람들은 또 이제 하반기부터 문이 열렸으니까 더 좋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네네.
자, 그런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44세 신유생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여태까지 결혼을 해갖고 뭐 부부간에 금전 때문에 일하고 어째 먹고 살겠노, 나도 뭘 한번 해봐야 되겠네, 알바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 뭐 전부 다 부부적으로 맞벌이를 해야 되겠네 등등 많았을 거예요. 그럼 맞벌이 한다 나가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짜증이 날 거 아니야.
네네네. 그렇죠.
그래, 그런 분도 물론 상반기부터는 괜찮았었어요. 근데 하반기부터도 물론 좋아. 그대로 조금은 놓으면 참 좋아. 그러나 하반기까지 좋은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은 1, 2년은 끄떡없이 지금 운이 좋으니까 지금 뭐 그냥 알바를 하는 사람도 그만둘까 말까 하는 사람도 시작하고, 장사하다가 막 문을 닫을까 말까 하는 사람도 시작하고, 이렇게 했으면 참 좋은 운이 들어올 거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 대신 자꾸 제가 강요하는데 나이 생일 다르니까 닭띠 운을 봤을 때는 아주 좋다는 이야기를 제가 강요합니다.
네네네.
그때 문의 있을 때 전화 주시면 가르쳐 드릴게요. 알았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56세 기유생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사람들이 거의 힘들어가지고 정말 사업하는 사람들도 뭐 도움을 할까, 아니면 사업하는 사람들도 막, 아, 참 저는 힘들더만은 계묘년에는 참 힘이 들면 진짜 와, 계묘년부터 참 힘이 들었다.
네네네. 네네.
갑진년에 우리가 상반기도 이렇게 힘이 드는데, 아, 조금 더 사람이 들어서는 거 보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사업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네네.
거래처가 턱 막혀가지고 풀릴동 말동 풀릴동 말동, 또 저 사람 뭘 이렇게 알아갔더니 해줄동 말동 해줄동 말동, 이런 분들이 참 많이 있었을 거예요.
음. 네네네.
그러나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올해 하반기부터 남의 눈에 꽃이 되어서 가는 곳마다 공짜 밥도 많이 얻어먹겠고, 밖에 다니다 보면 뭐가 셀자를 가면 뭐 그렇죠, 뭐 그것도 잘 되겠고, 올해는 운이 대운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음. 네네. 음.
그래서 올해 하반기만 이제 지금 들어왔으니까 하반기도 본격적으로 시작했어. 하반기부터 내년부터 또 계속 좀 좋은 일이 많겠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68세 같은 경우 정유세 이런 분도 마찬가지죠. 이런 분들이 거의 보면 연세를 봤을 때는 그렇게 힘든, 우리가 연세를 보통 우리가 건져 돈을 모아갖고 살아야 되는데 가지는 돈도 쏠랑 쏠랑 나가버리고, 막 조금 힘든 일이 많았을 거예요.
음.
또 돈을 빌려주는데 돈도 안 들어오고 막 정말 장사를 했는데 아이고 팔아삐고 막 그냥 막 이렇게 또 뭘 하고 해결해야 되는데 언제 시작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네네네. 음.
나이가 어중간하니까. 자, 그래서 갑진년 하반기부터 운이 들어왔으니까 아무리 경기가 힘이 들고 어렵다 해도 그래도 내 운빨하고 틀려요.
네네.
우리가 태어나고 운이 세 번 있다 그랬잖아요. 세 번 있다 그랬는데 한 번은 모르고 놓치피고 두 번에는 그냥 왔는데도 그냥 또 그런 어떤 사람은 그 운을 받는 사람도 있어요.
네네네.
모르고 또 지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음.
자, 세 번째 운을 잘 받아라는 운인데, 와, 우리 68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번째 운이에요.
네네네.
마지막 운이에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하반기 운을 봤을 때는 아주 좋으니까 뭐 가게를 한번 해보고 망설이지 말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사업도 뭐 잘 그 선택을 해갖고 도움을 하고 싶다 하고 싶은 그 선택, 그 사람 나이를 알아가지고 정말 한번 해봤으면 힘이 나고 아마 용기 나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좋은 일이 많이 있으니까 내가 2년 5년에도 엄청 좋잖아요.
음.
그죠?
네네네.
아주 아무 걸리는 게 없이 아마 순조롭게 잘 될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가 이제 하반기 내내 이어질 걸로 보이시는 거죠?
네, 저는 이어진다 보죠. 좋다고 보죠. 예, 그래서 물론 그 대중의 나이에 따라서 틀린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다 보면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말씀처럼 닭띠분들 하반기에 꼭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고, 그러면 닭띠분들 하반기에 꼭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하반기에 용기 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